응. 야, 잠깐만.
참아보려.
아우, 좆될 뻔. 뭐해?
레이저 조절 중이다. 이게 제일 나은 거 같네. 옛다.
응. 나도 뿌릴게. 뿌린다. 뿌렸어. 아, 탄을 장전을 안 해놨네.
따라와, 핫산. 이동하자.
응.
바로 코앞에 좋은 박스가 좋은 스폰 지역이 있기 때문에 털어야 된다.
응.
Scav spawn하기 전에. 따라오지 마, 이쪽으로. 수습안으로. 네 다리 찍힌다.
그럼 나 그 목재 모아놓은 곳에 있는다.
그러던가. 그 오른쪽으로 삥 돌아서,
재장전. 응.
그 오른쪽으로 삥 돌아가지고 앞으로 쭉 가.
어.
나 보이지?
오른쪽이 아니라 왼쪽인 것 같다.
오른쪽으로 돌아라고, 병신아. 내가 있냐? 오른쪽으로 돌락하면 오른쪽으로 돌면 되지. 보이지?
어, 보여.
나랑 니랑 눈 마주치자마자 니가 왼쪽으로 턴하대.
나는 못 봤어.
그러니까 니가 잘못한 거지. 뭐 있냐 여기? 그래픽카드, 담배 말고는 없네. 이 때문에 엔간한 소리 안 들리기 때문에 뛰어다녀도 상관이 없지. <coughs> 우리 박스는 내가 뒤줄게.
MK에서 7사에 나왔다. 이동하자.
응.
레이저 키지 마. 이 사람한테 보인다.
어, 그거 보였어?
나한테 보이지? 나도 양한테 지금 끼고 있는데 다 보여.
아, 맞다. 근데 사람 없을 것 같은데. 야투경 낀 사람은 더더욱.
빼고 T 한번 눌러봐. 거의 안 보이긴 한데 가까워지면 엄청 진하게 보이거든?
어, 이거 되게 진한데?
네가 너무 진한 걸 한 거야. 그러니까 당연히 가시로 봤을 때 진한 거는 야간 투시경에도 진하게 나와.
어,
네가 가시랑 비가시랑 확인 안 하고 그냥 해도 그렇지. 나 안에 들어갔다 올게.
응,
가시는 연한데 비가시는 진한 게 있어. 빨강색 중에. 그런 거 쓰면 된다. 오케이?
응. 이거다.
있지 그런 게 대략적으로.
응. 나 그리고 뒷문 바로 앞쪽에 있다. 재장전.
Fucking reloading.
다 봤나 보네. 나 그쪽으로 갈까?
화살.
응.
저 새끼 나무 뒤에 숨어 있었어. 개 같은 놈. 온다.
도와줄까?
찾았다. 개꿀. 이쪽 위에 저쪽 위에 있다.
그, 제재소 가는 길?
왼쪽 포크레인 있는데 그쪽에 있다.
불도저? 크레인, 불도저 말하는 거 맞지?
저 불도저, 포크레인일걸 저거?
잠깐만 기다려봐.
아무튼 저 있다. 씨발 이 새끼 AKM 들고 있네. 왠지 아프더라. 개 같은 놈.
AKM 든 scav라니.
이 새끼 단발 AK 있는데 니 가질래?
어, 가질게. 근데 좀 이따 하자.
적 안 보인다.
나 지금 앞에 누워있다. 위에 아직 있을 거야, 저 위에.
응, 앞이나 위인 것 같다.
있다. 오른쪽에도 한 마리 있다. 위에 올라가서 갈게.
응. 내가 오른쪽 보고 있을게. 근데 안 보인다, 내 위치에서. 너 존나 맞은 것 같은데?
아니야, 나 한 대도 안 맞았어, 지금까지. 물 사살? 포크레인 쪽에 있는 새끼 안 뒤졌다. 처음에. 개 같은 새끼.
니도 위치 파악이 안 된다. 니 있는 위치.
여기 위에 올라왔다니까? 포크레인 쪽이다.
응.
앞에 있는 새끼 시체 안에 그거 들어있다.
응. 오케이.
AK 단발. 그리고 위에 올라오면 AK 단발 하나 더 있다.
응. 응. 어, 파카도 안 챙겨가는 거야?
니가 챙길 거면 챙긴데, 아, 얘한테 유엔 있다. 다 터진 거긴 한데.
다 터지더라도 유엔이 낫지.
사살.
나 올라간다.
그 새끼 뒤지면 올라와.
무기상자니 뒤졌냐?
응, 문상자 뒤졌다. 꽝이다. 고작 그거 뒤지겠다고 내 다리를 터뜨리다니, 씨벌.
아, 너 다리 터졌지.
고작 그거 뒤지겠다고 내 다리 터뜨렸다. 말이 되냐?
안 된다.
안 된다, 이 나쁜 놈들아. 내 다리는 그렇게 헐값이 아니란 말이다. 그러니까 PP26 가져갈래?
이런 짓은 하지 마라. 어?
P26 가져갈래?
뭐라고? PP26이 뭐였더라?
P26R 권총 시그.
아, 시그. 어, 가져갈래.
나 일단 가지고 있으니까. 나 지금 나무 토막 쪽으로 이동했다.
응. 어, 확인, 확인.
오케이, 너 이거 너지?
어, 나야.
여기 시체 몇 개 있는 거 끝. 이 새끼한테 권총 돌려놓게. 토지 들고 있는 새끼한테.
응, 응.
빨리 권총만 가져가. 빨리.
응.
손에?
가방, 이렇게 권총 칸에다가 넣어놨다. 뭐야?
안 보여. 안 보여. 안 떠.
오케이, 오케이. 내가 챙겼다, 일단.
응,
뿌린다.
응.
뿌렸다.
어, 봤어. 봤어, 봤어. Thank you.
내 말대로 눈에는 잘 안 보이는데 그 야간 투시형 끼면 보이는 레이저가 있지.
어, 눈에는 잘 안 보이는데, 보이긴 해도,
음,
약간 투시경 끼면 존나 선명하게 보여.
그러니까 그런 레이저가 야간 투시형용 레이저다. 오케이?
응.
금고방 뒤져야지.
야, 첫 번째에서 옷까지 좀 뒤진다.
어, 요롱. 연막탄 가질래?
연막탄? 아니? 순식간에 꽉 찼어.
응. 생각해보니까 내 이 쓰레기 담배를 왜 계속 가지고 있지? 버리자.
그럼 내, 어?
어? 소유주 담배, 소유주 담배.
아, 사이즈.
이동한다. 따라와.
응,
여기 캐비넷 뭐 뒤지면 이것저것 많이 나오는데.
응. 그렇지.
캐비넷 좀 뒤지고 가야겠다. 오, 콘드밀크 개꿀.
나는 숲속, 근처 숲속 쪽에, 아니다.
뭐 숨어 있어라.
어. 아이씨, 이거 왜 이렇게 엉성해.
뭐가?
풀숲이 존나 엉성해. 내 시야만 가린다.
너 담배 모으는 퀘스트 있니?
아직 안 떴어. 한참 남았지.
이동하자.
응.
나 저거 다 뒤졌나? 잠만, 잠만. 아, 나 캐비넷 하나 뒤졌다. 그래. 캐비넷 뒤지러 이쪽 가라. 달러 조금 나왔다.
203억 키 쓰레기. 플러그 나왔는데 필요해? T 플러그 말고 플러그.
어, 필요해. 아, 그거 필요 없어.
자동차 수리 퀘스트 할 때 필요하다.
플러그가 뭐였지?
랩 배터리.
아, 그러면 필요,
따라와.
어. 렉 배터리 떴다고?
랩 배터리.
그거 필요한데.
이것도 너 가져라.
어, 근데 그거는 내가 가질 공간이 만들면 있어.
뭐야, 뭘 버렸어. 단발에 끼워버렸네.
응,
후레쉬 쓰다가 표적 지식 있으니까 아군끼리 표시할 때 서로 안 보여갖고 문제다.
응,
후레쉬는 딱 비추면 바로 알아맞는데.
응. 그치. 레이저 표적 지식이 너무 안 보여. 다른 사람한테. 특히 위치 모를 때.
그런데 내가 봐봐. 비추면 보이지? 생각보다 진하게.
보이지? 어. 근데 그게 위치를 모르는, 응,
이것 때문에 다른 플레이어한테 비추면은, 그러니까 위치 몰라도 지나가다가 너무 대놓고 있으면은 그게 보여.
어, 응,
그래서 좀 멀리 보이거든, 되게.
응,
멀리까지 진하게 나와 있거든, 선이.
응,
그것 때문에 좀 위험하지. 다른 플레이어 있으면은.
응. 야, 근데 데들리 슬롭 영상 보는데,
음.
일렬로 뛰어가도 위험하더라. 데들리 슬롭 1, 어,
원래 일렬로 뛰어가자 위험하잖아. 내가 원래 지그재그로 뛰어라 했잖아. 탈작시.
음,
그런데 사람들이 그걸 못 알아듣고 그냥 일렬로 뛰니까 나도 일렬로 뛰어라, 니들 다 죽어라 하면서 뛰는 거지. 원래 일렬로 내가 뛰지 말라 그랬어. 거리 띄우라는 것도 마찬가지야.
어,
왜냐면 일렬로 뛰면은 쟤네들이 난사할 때 그 총알이 정확하게 우리 쪽으로 일직선으로 다다다닥 박히잖아.
응,
그럼 한 명 죽고 쓰러지면 뒤에 있는 사람도 그거 얻어맞고 그 뒤에 있는 사람도 그 사람 쓰러지면 얻어맞고 이런 식이거든.
어, 그러니까. 어,
그래서 조준점 선 하나에 다섯 명이 다 겹치면 안 되는데 사람들이 그렇게 다니기 귀찮고 하니까 그냥 일렬로 따라오는 거야, 계속.
응, 응, 응. 데들리 슬롭이 뒤치, 두 명 일렬로 달려가는 거 뒤치해가지고 한 번에 죽이더라고.
근데 두 명은 일렬로 뛰어도 상관없어.
왜냐면은
어,
어차피 두 명은 한 열로 맞춰지면은 죽이기가 쉽거든.
음,
그러니까 좌우로 기울어져 있어도 그 타이밍 맞춰서 난사하면 죽이기가 쉬운데, 근데 다섯 명을 일렬로 뛰면 다섯 명 그렇게 죽일 수 있는 거거든.
음, 음, 음,
그래서 지그재그로 해가지고 서로 일렬로 안 되게 어느 방향에서 봐도 다섯 명이 안 겹쳐지게 그렇게 뛰어야 돼.
음.
그래가지고 내가 하는 말이고 맨날 너보고. 이것은 AK S74U라는 것이다. 쓰레기지.
나 랜스로 뛰었겠다.
그래 가자. 너 킬 못했어?
어,
킬하러 갈까? 너 painkiller 좀 챙긴 거 있어?
어, 히라라. 어, 있어. 하나. 일걸?
왜 하나밖에 없어? Painkiller가.
어? painkiller가 그렇게 많이 들고 다닐 만큼 많이 있지가 않아가지고.
그러니까 그거는 사야 돼. Painkiller 많이 안 챙긴 새끼들 특. 돈 아끼려다가 자기 목숨 잃는다. 장비랑.
이렇게,
나 지금 여기까지 온데 벌써 3개 썼거든? Painkiller?
어.
근데 니 그거 한 개 가지고 저 벌판 걸어올 생각했어 막. 그대로 머리 따여서 인생 바이지.
근데 이미 없는 것 같아.
응?
아니야?
응. 니가 뇌가 없는 것 같아. 내가 말한 게 이거 차량이잖아. 근데 뒤에 보면 이거 약간 이렇게 손잡이 달려있거든?
어. 아, 그러네. 포크레인 달려있네? 몰랐는데.
포크레인 이거처럼 달려있잖아, 손잡이가.
어, 어,
그래가지고 이거 불도저기도 한데 포크레인이기도 해. 근데 나는 저거 높게 돼 있는 게 더 잘 보이잖아, 멀리서 봤을 때는.
어, 어.
그래서 포크레인이라 불러, 그냥.
나 전혀 몰랐어. 주간에서도 항상 저거 봤었는데.
아, 여기 트럭 쪽에, 이쪽에 가끔씩 그거 나온다.
응, 뭐?
MBSS.
응? 그래?
스폰데, 그래서 여기서 오드에서 도끼로 놨다가 저기랑 차량 바퀴 뒤쪽에 잘 살펴보면은 나오는 게 있어가지고 뒤질만 하다.
응, 응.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들고 갔을 때 가방이라도 주울 수 있거든, 그러면.
누가, 응.
가끔씩 가방 안에 이것저것 들어있고.
누가 그런 멋진 일을.
일단 걸을게, 계속.
응. 필요하면 말해. 바로 줄게.
Painkiller 떨어져서 걷는 게 아니라 스태미나 채우려고 걷는 거야.
응,
IOTC다 보니까, 아, IOTV다 보니까 방탄복이 전투할 때 뛰어야 될 거 아이가.
응, 응,
회피하거나 엄폐할 때. 이 길 넘어가면 이제 스폰 지역이다. 철도 넘어가면.
응. 오케이, 어딘지 확인.
아, 보여?
너 보여.
따라와 계속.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 네가 부스스를 아끼는 만큼 painkiller를 가져야 된다.
너무 많이 가져가야 되는데.
사실 그래도 모자라다. 앞에 한 마리. 표적 지시기 방향 보여? 한 마리 멈췄다. 누웠다, 누웠다, 누웠다.
어, 보여, 보여. 쟤 우리 봤다.
어, 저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쏴, 쏴.
어,
사살.
죽였다.
Painkiller 효과 떨어졌네. 아이고. 마지막으로 몰핀 하나 남았거든.
응,
일단 시체 확인해. 어머할게 주의.
응. 어, 너 그냥 대응 사격하지 그랬냐?
크게 위험한 거리가 아니라서 야간에 애들 잘 못 맞추거든.
아, 그것도 있어?
음. 그러니까 애들이 소리 들리거나 그냥 뭔가 움직이는 거 보이면 그쪽에다 냅다 갈기는 거야.
쟤는 근데 저 거리,
해가지고 애들이 명중률이 높지가 않아. 특히 산탄총 같은 건 더.
음.
아, 그래. 야간에는 오히려 산탄총이 위험해. 왜냐면은 흙 뿌리다 보면 가끔씩 눈 같은 데 맞을 수도 있거든.
아, 퍼지니까?
챙겼어?
오케이, 끝났다. 어, 챙겼어.
오케이, 이동하자.
별거 없어.
게다가 지금 약간 뜨고 있잖아. 뒤에, 우리 등 뒤에가 약간 뜨고 있어갖고 밝았거든.
어, 그러네. 어,
오케이, 이동하자.
역광이었네.
그러니까 애가 그림자 움직이는 거 보고 냅다 갈긴 거야. 그렇게 어두운 것도 아니지만 그렇게 밝은 것도 아니라서. 너 레이저 계속 켜고 다니지 마라.
응,
네가 적군 보고 그래 계속 레이저 휘두르면은 scav가 레이저에 반응한다.
응.
너무 가까이 반응하지.
아, 레이저에도 반응해?
후레쉬에도 반응하는데 레이저에 반응 안 한다. 그래서 레이저 머리에 조준하면 안 돼. 레이저 머리에 조준하면은 레이저 보고 그쪽 방향 쳐다본다.
음,
레이저는 몸통 쪽에 비춰야 돼. 엔간하면.
음.
오케이, 탈출했다.
나 탈출했다.
아군한테 표적 지시할 때 머리에다 조준하지 마라.